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차 대전 이후 후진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한 국가입니다. 단순히 국민소득만 선진국 수준이 된 것이 아니라 삶의 질에서나 문화면에서도 비약적인 성장을 했습니다. 이른바 K컬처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성장이 가능했을까요? 자원이 많은 것도 아니죠. 돈이 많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정치가 안정적이고 평화스러운 나라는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 나라는 폐하가 되었고 중단된 전쟁 역시 끝난 것이 아니라 휴전 상태에 있는 나라입니다. 아직도 휴전선 너머에는 북한이 주적으로 남침의 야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국제정세 역시 우리에게 유리하지 않습니다. 세계의 정치와 군사대국들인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이 저마다의 계산으로 손익을 따지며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석유가 나오긴 하나요? 풍부한 광물이나 있나요? 그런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된 여러 이유를 학자들은 주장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 이것 한 가지를 성장의 동력으로 생각합니다. 바로 교육열입니다. 세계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엄마들의 교육열로 자녀들은 힘겨운 학창시절을 보내야 했지만 결과적으로 글로벌 시대에 우리나라 전체 수준이 다른 나라에 비해 훨씬 높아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어느 나라가 대학 진학률이 우리나라와 같은 곳이 있겠습니까? 독일에서 생활하면서 세계 각국에서 오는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들 착하고 선량한 분들이었지만 적어도 전반적인 교육 수준은 한국 사람을 따라오기 힘들었습니다. 심지어 최선진국이라고 하는 독일에 비해서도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이런 우리나라의 교육열에 못지않는, 아니 더 앞섰다 할 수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가장 많은 노벨상을 수상한 민족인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의 가정교육은 세계가 부러워하는 교육이기도 합니다. 특이한 것은 그들의 교육의 시작은 학교가 아니라 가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교육의 텍스트는 다름 아닌 성경과 탈무드였습니다. 아이가 커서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쉐마입니다. 쉐마란 히브리어로 들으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 단어가 나오는 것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야훼는 오직 유일한 야훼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라. 이 문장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단어가 들으라는 뜻의 쉐마로 어릴 때부터 쉐마의 말씀을 항상 암송하고 마음에 새기고 지키며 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그들의 삶에 이렇게 적용하게 한 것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그리스도인은 쉐마의 말씀을 손목에 매거나 이마에 붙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유효한 말씀이요 항상 기억하고 지켜야 할 말씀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힘이신 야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 세상 만물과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주관자이시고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가장 먼저 가장 많이 사랑하는 사람을 하나님도 먼저 보시고 먼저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우리와는 믿음의 모양이 다르지만 적어도 야훼 하나님을 그들의 하나님으로 믿는 그 믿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단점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이만큼 성장하기까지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있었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나라가 돌아가는 꼴을 보면 금방이라도 전쟁이 나고 경제는 주저앉을 것 같은데 그래도 수출은 늘고 아닌 것 같은데도 조금씩 더 선진화 민주화되어 갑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나라에 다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1천만 그리스도인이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람이 아닌 것 같아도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보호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나라는 길이 보존되고 세계 만방에 복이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쉐마가 우리 민족의 고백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주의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 우리 모두 쉐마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렇게 행함으로 복받고 칭찬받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